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자, 제가 지금 첫 번째로 지금 제일 이쁜 아이, 아 진짜 오늘 날씨, 날씨부터 얘기할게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자, 낮에는, 한낮에는 이렇게 뜨겁고, 어, 우리 곡식이 익어가는 그런 계절이지요. 한낮에는 뜨겁고, <laughs> 자, 오곡백과가 익어가는 그런 가을 날씨입니다. 너무 좋아요. 자, 이런 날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고 이불을 덮고 자야 되는 이런 날에 다육이가 얼마나 이뻐지는지요. 자, 아침에 제 베란다 거리들을 보고 제가 뿅 갔습니다. 아주 예뻐서요. <laughs> 자, 우리 고객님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아이, 자, 아우, 여기는 하얗네. 하얗습니다. 자, 트롬소입니다. 트롬소 너무 예쁘죠? 자, 트롬소가 지금 요렇게, 어, 이 아이는 정말 대품 사이즈 얼큰입니다. 얼큰이, 얼큰이 얼굴을 하고 있지요. 엄청 예쁜 아이죠. 이 아이는 계절금처럼 일단은 안에가 독일 샴페인처럼, 어, 날씨가 좀 추워지잖아요. 한 십이월? 십이월에서 일월? 그 정도 되면은요, 일, 이월 정도에, 어, 안에서 요 정도 묵힘이면은 색감이 들어오려나? 글쎄요. 작년에는 그 크림선이라는 아이가 그렇게 색감이 들어왔는데 너무너무 이쁘더라고요. 정말 반하게 예쁜데, 이 아이는 제가 요렇게 지금, 어, 분갈이를 지금 란나짜리 분에 해놨어요. 근데 요 아이 너무 이쁘죠. 제가 이제 위를 눌러서 이렇게 분감이 사라지긴 했는데 요 아이 분은 햇빛 잘 보면은 나옵니다. 자, 얼큰이 사이즈는요 정말 이거 십오 센티미터 대품 사이즈 완전히 얼큰입니다. 요런 화분에다가 제가 지금, 어, 거기다가 여기 잘 보시면 지금 요런 애, 요런 애, 요런 애 지금 새꾸, 새꾸도 이렇게 하나씩 나오고 있습니다. 자연군생이 되겠지요. 자, 트롬소 자연군생. 어, 너무너무 예쁩니다. 요, 요 아이 이만 원씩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프리티 다육은 이십구일 날하고 삼십일 날은, 어, 추석에 저희는 쉽니다. 자, 일, 이, 삼은 정상 영업을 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그때 놀러 오실 때 참고하시라고 제가 오늘 요렇게, 자, 찜은요, 찜은 힘들어요. <laughs> 찜하시고 보관해 주세요는 힘들고요. 그냥, 어, 가까운 거리에 계신 분들은 편하게 놀러 오시고요. 자, 먼 거리에 계신 분들은 가까운 다육이 가게 가셔서 이제 또 요런 아이들 한번 만나보시라고 제가 지금 소개 영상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요, 요 계절에는 요렇게 예쁜 아이들이 있습니다. 라고요. 자, 요 아이는 여미올입니다. 자, 프리티우먼이 참 좋아하는 여미올이죠. 너무너무 이뻐요. 자, 손톱이도 이쁘고, 이 아이는, 어, 정말 다육이 키우신 지 오래되신 분들만 아실 수 있는 여미올. 이 아이 끝까지 가보신 분들은 정말 짤뚱해지면서 이 아이가 통실통실하니 너무너무 이뻐요. 라인이 예술입니다. 예술. 그러면서 이렇게 하얀 분감이 살짝살짝 나는 것이 뽀사시하니 아주 예뻐요. 거기다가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새꾸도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이 목대 있는 아이들 중에서는 저는 조금 요 아이를 조금 뭐라 그럴까, 어 약간 파랑새, 파랑새도 요런 식으로 좀 목대를 키, 어, 내서 키워보면 어떨까 싶은 생각을 하는 아이가 이 여미올입니다. 이 여미올 진짜 이쁜 아이예요. 저 이 아이 참 사랑합니다. 근데 지금 준비된 수량은 요거 정도, 제가 그냥 삼 두 이상을 고르다 보니까 요 정도만 골라왔네요. 이 여미올 묵은 아이 이렇게 묵둥이 구경하시기 힘드세요. 자, 요 아이 만 원씩입니다. 만 원씩인데 우리 고객님들 이 아이는 배송은 아니 됩니다. 자, 지금은 배송은 어렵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배송은 마감을 했고요. 저희가 배송은 지금 화분하고 이제 미소토만 이십오 일까지 해서 마감을 할 거고요. 요 아이들은 지금 배송 가기는 조금 힘든 아이들입니다. 자, 추석 때 안 들어가 버리면 큰일이지요. 아이들이 이제 이 <laughs> 어, 잠을 몇 밤을 자야 되는 거야. 자, <laughs> 잠을, 잠을 그냥 그냥 속된 말로 길바닥에서 몇 밤을 <laughs> 자야 되는 거야. 자, 그렇게 됩니다. 우리 애들 그렇게 되니까 어, 지금은 택배는 어렵고요. 자, 우리 고객님들 여기 요 아이 이제 삼 번이네. 삼 번. 자, 일 번, 이 번 <laughs> 그런 식으로. 자, 삼 번이네. 아란입니다. 자, 아란인데요. 아란은 요렇게 보시면, 자, 요렇게 보시면, 자, 옆으로 이렇게 보세요. 자, 손톱이가 너무 이쁘지요. 자, 그러면서 얼굴이, 자, 색감이 요런 색감도 있고요. 자, 약간의 이렇게 물듬이 요런 색감. 자, 아란이 물이 색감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요렇게 색감이 들어옵니다. 요렇게 색감. 너무 이쁘죠? 얘는 색감이 조금 덜 들어왔는데, 자, 약간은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안으로, 어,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 안으로 몰린, 이 약간 홈이 있으면서 안으로 있는 요런 게 있고요. 자, 요렇게 도톰하면서 뒤로 뒤집어지는 요런 수형이 있어요. 그러니까 두 종류인 것 같은데, 자, 이게 실생으로 키우시다 보면은, 자, 요런 아이들이 있다고 그러세요. 우리 사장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고요. 자, 색감은 요런 아이가, 자, 요렇게 나옵니다. 색감이 너무 이쁘죠? 자, 색감. 자, 아라는 외두입니다. 외두 사이즈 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우리 고객님들, 자, 놀러 오시라고, 저희가 프리티다육에 놀러 오시라고 제가 소개 영상을 해드리는 거예요. 우리 다부님이 오늘 <laughs> 일이 있으셔갖고 오늘 못 오십니다. 오늘 프리티데이입니다. 금요일은. 근데 오늘 못 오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자, 다육이를 요거저거, 자, 택배는 아니 되고 그냥 소개만 시켜드리려고 그럽니다. 자, 요 아이 같은 경우는 헤라입니다. 우리 인기 참 좋았던 헤라죠. 보라보라 아주 찐 자주 색감이, 색감이 들어오면서 이 아이 정말 색감이 드니까 뭐라 그래야 돼? 좀 그 핑크함이 투명해진다 그래야, 좀 뭐라 그래야 돼? 이건 오묘하게 표현을 참 표현하기가 뭐한데요. 이 그린 그린 색이 없어지면서 아주 핑크함을 너무너무 도드라지게 낸다 그래야 되나? 너무 예뻐요. 저는 얘는 적심이든 군생이든 상관없이 헤라는 한번 키워봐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헤라는 꼭 키워보세요, 우리 고객님들. 헤라는 진짜 외두든 간에 키워보는 게, 키워보신 분만 이 아이의 그 마지막 그 마지막에 그 얼굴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헤라는 꼭 피워, 키워보시는 게, 어, 이 다육이를 하면서, 다육생활을 하면서 진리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자, 헤라 삼만 원씩 만나보실 수 있는 군생이고요. 너무너무 예쁘지요? 자, 헤라, 헤라 만나보셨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제가 또 요 아이, 자, 온종 자라고사입니다. 온종 자라고사 너무 예쁘지요? 자, 온종 자라고사도, 자, 요 아이도 핑크 자라고사 있고 온종 자라고사가 있는데, 자, 온종 자라고사 고사 같은 경우는, 자, 여기 손톱이가 새캄새캄 이렇게 새까맣게 나오는 아이가 있어요. 자, 보시면은요. 자, 요렇게 손톱이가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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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감이 됩니다. 요렇게 얘가 조금 더, 자, 얘는 뿌리가 이상인다. 왜 가운데 아이가 이렇게 묵혀져 있어? 자, <laughs> 아, 뭐 아니면 물을 못 드셨나? 자, 요 아이 이쁘지요. 자, 그러면서 얘가 약간의 그, 얘 같은 경우도 약간 철화에서 풀렸나? 좀 아이가 어, 참 묘하네. 참 머리도 이렇게 따글따글따글 많이 갖고 있으면서, 자, 머리가 이렇게 많은 아이가 있는가 하면요. 자, 머리가 요렇게 한 다섯 두, 다섯 두짜리. 근데 얼굴이 또 세 두는 커요. 삼 두는 또 엄청 크네요. 자, 그러면서 얘는 온종 자라고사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온종 자라고사, 자, 프리티 다육에 오시면 온종 자라고사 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요 아이. 그 다음에 또 이 아이는 또 줄리아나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줄리아나 참 좋아하시죠? 줄리아나. 자, 줄리아나 이 아이 합식해 놓으면요, 정말 환상적이게 예뻐요. 얘는 여름에만 진상짓을 안 하면 참 좋겠는데, 자, 여름에도요, 자, 반그늘 쪽에다가 잘 놔두면은요, 이 아이 잘 지키실 수 있어요. 근데 여름에 웃자란, 살짝 웃자란 꼴 보기 싫어서 어, 그냥 직광의 햇빛에 놔두고, 어, 나는 요 웃자라니까 너무 싫어. 그래서 얘를 <laughs> 살짝 그늘 쪽에 잘, 잘못 두셨다가 그냥 우, 웃자라서 너무 꼴 보기 싫은 그런 아이들이 있지요. 근데 요 아이, 자, 줄리아나는 지금부터 색감이 엄청 예뻐지는 아이입니다. 줄리아나는 이름값을 해요. 예쁘다. 이름도 예쁘다. 자, 줄리아나. 줄리아나는 까망까망 까망이처럼 색감이 들어옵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이 아이는 꼭 한번 키워보시라고 이 아이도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헤라하고 얘하고 뭐 둘이 까망까망, 정말 보라보라 하다 못해 까망까망 색감이 들어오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자, 우리 고객님들 요, 요 아이들 잘 고르시면 또 잘 보세요. 잘 보면 변이도 있고 참 괜찮더라고요. 자, 변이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 있는 아이들 수량이 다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여기 있는 수량이 다니까요. 우리 고객님들 놀러 오셔서 꼭 요 아이 꼭 한 번씩 둘러보고 가셔요. 자, 가까운 거리 있으시거나 또 이제 추석 명절 우리 고객님들, 자, 친척들 이제 집에 방문하시잖아. 그러면은 여기 프리티다육 가까우면 한 번씩 놀러 왔다가 줄리아나 하나 데려가시면 어떠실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얘 너무 예쁘네. 얘는 하나만 심어도 예쁘겠네. 딱 생긴 수형이. 자, 수형은 합식을 하기 좋은 수형이 있고요. 자, 얘는 이제 합식을 해야 되는 수형. 얘는 근데 직사각이나 이제 타원형 화분을 만나면 한 개만 심어도 됩니다. 얘는 적심도 있고요. 자, 자연도 있고요. 섞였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섞였으니까 요거는 오셔갖고, 자, 내, 내 맘에 딱 드는 그런 수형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다른 아이가 뭐 있나 또 한번 살펴볼까요?
자, 요 아이는 미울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미울은 자, 꼴 보기 싫은 애 중에 하나예요. <laughs> 분갈이 할 적에. 아우, 짜증나. 진짜 너무 짜증나. 왜 떨어지는 거야, 자꾸. 자, 짜증나게 떨어집니다. 근데 이 아이 자연군생이에요. 우리 사장님께서 이 아이를 한, 자, 보시면 목대가 이렇습니다. 자연입니다. 한 삼 년을 키우셨대요. 삼 년을 키웠는데도 <laughs> 이 모양이야 그러시더라고요. 자, 삼 년 아니에요. 왜 이 모양이에요? 너무 예쁩니다. 사장님. 너무 예쁘게 잘 길러 놓으셨습니다. 어쩜 이렇게 아이가 깨끗하고 예쁘고 반듯한지. 자, 수형은, 자, 우리 고객님들, 자, 수형은 요런 수형도 있고요. 자, 이런 수형도 있습니다. 요런 수형도 있고요. 대신 얘는 얼굴이 좀 작은 애들이 또 같이 함께 살고 있지요. 자, 또 요런 수형도 있습니다. 요런 수형은 사각분에다가 딱 요런, 요런 스타일로 심으시면 되세요. 요렇게 들어가셔야 되죠. 자, 요렇게 들어가면 애가 부처처럼 펴지잖아요. 그래서 자, 요런 수형도 있고 저런 수형도 있고. 자, 수형은, 자, 화분은, 다육이는요, 화분을 내가 어떤 화분에 심어야 되는지 생각을 하시고 딱 그 화분 선택을 하시는 게 좋으세요. 자, 우리 미울 자연군생. 자, 요즘 미울이요, 어, 우리 많이 보시면은 미울이 이제 뿌리 내려가지고서 가격대가 뭐 이만 원, 이만 오천 원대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거는 우리 사장님께서 자, 삼 년을 키워놓으신 자연군생입니다. 자, 목대만 봐도 알죠. 아이고, 나이 좀 드셨습니다. 자, 근데 미울은 자, 잘 떨어져요. 자, 배송 절대 못 가고요. 우리 고객님들, 저번에 제가 알사탕 배송 보냈다가 욕을 바가지로 먹어서요. 얘는 배송은 못 갑니다. 자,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자, 오시는 고객님들 고이고이 모셔가서 <laughs> 고이고이 데려가서, 자, 심으실 때도 떨어져요. 저도 떨어집니다. 엄청 떨어져요. 근데 웃긴 게 그 떨어진 자리에서 두 개, 세 개 더 많이 나옵니다. 자, 성장이 멈추니까 더 많이 나오겠지요. 그래서 우리 미울 자연군생 만나보실 수 있고요. 프리티에 오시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아이, 자, 미니마 금입니다. 제가 베란다 걸이대에서 아주 예쁘게 키우고 있는데 지금 색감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요 아이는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진짜 우리 고객님들 키우고 싶으신 사이즈에다가 심으시면 되세요. 자, 얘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고객님들은, 어, 집에서는 베란다에서 저는 정말 조그마한 화분에 심어놨어요. 설화 미니 화분 있죠? 그런 사이즈하고 토화분 사각분 있잖아요. 그 진사, 어, 진사 개구리 사각. 그 화분에다 식재를 해놨어요. 그 아이들이 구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밖에 안 되는 화분이에요. 근데 요런 아이들을 식재해가지고서요, 아주 그냥 딸딸딸딸 묵히려고 제가 작정을 하고 넣었습니다. 괜히 또 잘못 넣었다가 <laughs> 큰 화분에다 키우자고. 아, 근데 새꾸가 잘 많이, 식구가 잘 안 늘어요, 얘가 생각보다. 그래서 그러면은 나는 딸딸딸 묵히기라도 해야지. 자, 그리고 웃자라지 않게 키우려면 작은 분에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예쁩니다. 자, 베란다 걸이대에서 딱인 아이. 자, 여기는 아르제는 얘는 왜 여기 두 개 이렇게 남아있는 거야? 아르제 없다 그랬는데, 아이고, 얘 또 바구니 속에 들어갔다 나왔나 보네. 잠수 바구니. <laughs> 자, 우리 입금 안 하신 분들, 자, 요 아이 같은 경우는 피치스 앤 크림입니다. 피치스 앤 크림. 자, 요 아이가 아직 남아있네요. 남아있는데, 어, 아마 사이즈가 이제 우리 실장님들이 다 고르시고 조금 작은 사이즈를 아마 남겨놓으셨을 거예요. 근데 얼굴을, 얼굴밥은 이렇게 하고 있고, 자, 조금 더 묵은 얼굴을 하고 있는 아이는, 자, 얘는 목대가 있을 것 같으면서 조금 묵은 얼굴을 하고 있고요. 얘 같은 경우는 조금 덜 묵은 얼굴을 하고 있죠. 자, 요렇게 비교해 드리면 요렇습니다. 자, 그래서 가격대는 지금 이만 사천 원씩 요렇게 나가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자, 미니 황비향입니다. 자, 푸르푸르. 얘는 아유 무슨 재미로 키워. 자, 재밌습니다. 이 아이 여름 내내 제가요 바짝 말렸었어요. 정말 말려가지고서 진짜 물을 진짜 쫄쫄쫄쫄 굶겼는데도 얘는 흐트러짐이 없이 그대로 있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얘는 굶겨서 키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여름에는요. 자, 근데 물을 많이 주시는 분들은, 우리 고객님들은 아마, 어, 저는 한쪽이 그냥 고사했어요, 물러졌어요, 막 그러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묵은 아이를 갖다가 밑에 뿌리를 잘라서 아마 작년에 식재해 놓은 아이가 있을 겁니다. 아마 저쪽에 지금 키핑장에 있을 텐데, 제가 그 아이를 데려오면은 우리 고객님들 이 아이 이뻐서 반하실 텐데, 아유, 제가 그 아이를 준비 못한 게 정말 한입니다. <laughs> 너무 이뻐요. 미니 황비향, 어, 요런 가격에, 착한 가격에 요렇게 얼굴 따글따글따글. 자, 따글이 한번 키워보세요. 재밌습니다. 요 아이 같은 경우도 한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화분에 식재해서 달달달달 묵혀보세요. 지금 얼굴밥, 얼굴 머릿수 참 많습니다. 얼굴 머릿수 많고요. 예뻐요. 자, 뺑 돌아서 아주 그냥 아가를 많이 달고 있어요. 자, 지금은 이렇게 그린 그린하지만 이 아이가 손톱이가 조금 조금만 아주 귀염귀염 앙증앙증 앙증맞은 손톱이가 빨갛게 도드라지면서요. 색감도 엄청 예쁘게 나옵니다. 이 아이 그러면서 자, 묵을수록 똥똥해지는, 똥똥해지고 짤막짤막해지면서요. 정말 이쁩니다. 제가 지금 그리고 목대도 목대도 아름다워요. 목대 미인입니다. 자, 우리 고객님들 요 미니 황비향 한번 키워보세요. 자, 프리티우먼이 추천합니다. 미니 황비향 한번 키워보시고요. 예쁜 아이입니다. 자, 그리고 얘 너는 왜 남아있니? <laughs> 자, 우리 고객님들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이 아이들은요. 자, 프리티다육에 이런 아이들이 있다라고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지, 자, 택배가 가능합니다는 아닙니다. 자, 보관도 조금 힘드세요. 저희가 자, 장소가 협소하기 때문에요. 자, 보관했다가 보내드리는 건 조금, 그리고 바구니에 들어가서 고-, 미리 골라놓잖아요. 미리 골라놓으면은 우리 고객님들 이 아이들이 웃자랍니다. 웃자라고 쑥 잘라갖고, 자, 바람도 통풍이 안 돼가지고서요. 바구니를 싸놓을 수도 없고 너무 꼴보기 싫어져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자, 이런 아이들은 미리 찌면 안 되시니까요. 우리 고객님들, 자, 프리티 다육에는 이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라고 지금 제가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자, 콜로라타 브렌티 참 이쁘죠? 요 아이 이제 요즘 이뻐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름 내내 그래도 여기서 버텼어요. 자, 이 자리에서 계속 버티고 있는 아이입니다. <laughs> 근데 이렇게 살짝 살짝, 자, 얘는 꽃대인 줄 알고 그냥 놔뒀던 아이인데 이렇게, 자, 꽃대가 아니고 색, 식구를 늘리고 있었네요. 너무 이쁘죠? 자, 별처럼 이쁩니다. 어쩜 이렇게 생장점 있는 데서 어, 끝이 이렇게 뾰족뾰족하니 색감을 자주빛을 띠면서 너무 이쁘네요. 아우, 새색시 뿔따구 같이 이쁘네. 참 이뻐요. 보라보라 아주 이쁜 아이입니다. 고객님, 요런 아이들은 콜로라타 브렌티, 자, 삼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프리티 다육에 오시면은 요런 아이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제가 계속 쭉쭉 저 물 한 잔 먹고 다시 오겠습니다. 자, 프리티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